안녕하세요. 국대골프의 송태훈입니다. 이전 백스윙 영상에서는 상체 기준으로 상체가 우측으로 45도 봤을 때, 또 90도 봤을 때 각 손의 위치와 클럽의 위치를 설명드렸습니다. 다운스윙은 하체의 방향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백스윙이 클럽을 없이 상체가 이제 풀스윙을 했을 때 우측으로 90도 방향을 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하체가 상체보다는 조금 덜 돌아간 상태로 마무리가 되거든요. 상체가 오른쪽으로 90도를 가게 되면 하체가 이제 마지못해 조금씩 같이 딸려가게 됩니다. 상체에 돌아가는 힘에 의해서요. 그러면 약 한 4번 방향 우측 45도 정도 돌아간다라고 가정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상태에서 이제 백스윙 top이 완성이 됐고요. 자, 하체만 분리해서 봤을 때 우측으로 살짝 보고 있는 하체가 우리 오늘 기준점인 정면 위치를 이제 가볼 겁니다. 백스윙에서 약간 오른쪽을 향하고 있는 우측 45도를 향하고 있는 하체가 정면 방향으로 다운스윙 중간 위치까지 내려왔을 때 정면 방향을 그대로 보는 거를 체크하는 거죠. 자, 만약에 여기서 이제 골반이 이렇게 빠지거나 아니면 밀리거나 하게 되면은 정면 위치를 통과하지 못하면서 이렇게 무너지게 되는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하체 골반이 백스윙을 가면은 약간 오른쪽을 향하고 있는 이 골반이 쭉 다운스윙이 내려가면 체중이 한 60, 70% 왼발에 이동이 되면서요. 그 다음에 정면을 향하는 위치, 하체가 정면을 보는 위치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왼쪽에 나와 있는 발에서 나와 있는 기둥에서 이렇게 넘어가지 않도록, 빠지지 않도록 딱 중앙 위치로 우리 돌아가는 겁니다. 자, 백스윙 때 살짝 오른쪽을 보고 있는 골반이 정면 위치까지. 거울을 보시면서 항상 이렇게 밀리거나 빠진 동작도 생각보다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 백스윙에서 나와 있던 이 오른쪽을 보는 하체가 정면을 향하도록. 그래야 나중에는 이제 왼쪽까지 끝까지 돌아갈 때 체중도 실리고 정확하게 이제 공에 임팩트의 힘을 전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스윙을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백스윙이 갔다가 하체가 이 돌아가고 있는 어떻게 보면 순식간에 넘어가죠. 그 중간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45도 돌아간 하체가 우리 정면을 보는 단계를 오늘 이렇게 거울을 보시면서 빠지지 않게 또 밀리지 않도록 항상 다시 거의 어드레스 위치랑 똑같다. 거기서 체중만 왼쪽에 한 60, 70% 이동된 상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고 다음에는 이제 더 끝까지 피니시까지 넘어가는 하체 동작을 말씀드릴 거고요. 그걸 이제 합쳐서 템포에 맞춰서 연습한 것까지 나가면은 하체 동작이 완성되겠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팔 동작과 함께 섞어서 피니시까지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